아니요, 정면답니다. 오늘도 술이야. <laughs> 또 술이야. <laughs> 오늘 같은 날은 너무 더우니까 먹어야 돼요. <laughs> 열심히 일했으니까. 아, 오늘 운동하는데 진짜 돼질 뻔했거든요. 아침에 딱 이제 저기 운동 갔는데 출근해가지고 딱 갔는데 우리 저기 일부 총무님께서 뭐랬는지 알아요? 저보고 얼굴에 식용유 좀 바르고 나오래요. <laughs> 아, 왜 그러냐면 까칠하다고, 이게 약간 성났다고 나오고 식용유 좀, 아, 저 식용유를 <laughs> 저녁에는 식용유를 바르고 나갔어요. <laughs> 내 나름. 그리고 이제 끝나고 나니까 아주 붓기가 쏙 빠졌네. 제가 힘든 뭐 그런 상황에서도 늘 항상 작품을 외우고, 아, 방송 댄스 외우고 엄청 힘들고 노래 찾아야 되고 힘들고 엄청 그래요, 제가. 근데 좀 사람들이 좀 착각하는 게, 아니 그냥 내 생각에 노래 찾는 것도 어마어마한 일이라고 생각하거든, 저는. 노래. 가뜩이나 뭐 요새 뭐 잘 안 팔려서 미치겠는데 뭐 <laughs> 뭐든. <laughs> 근데 막 노래까지 뭐가 안 되니까 아휴, 막 속상합니다. 막 여러 가지. 아, 뭐 노래야 내 노래가 아니지. 뭐 다양성이 있지. 근데 내 말은 아유 진짜 뭐 노래 하나 마음에 드는 거 딱 찾아갖고 거기다가 뭐 작품을 넣기가 쉽지가 않다는 얘기를 말씀드리는 것 뿐이에요. 근데 그냥 썩 듣고서는 아우 막 노래를 막 <laughs> 그러니까 막 뭐 여러 가지 막 그런, 아휴, 내 거는 안 팔리고 노래는 자유롭게 돌아다니고 <laughs> 나는 노래 찾는데 한 매번 얘기했잖아요. 두세 시간 걸리고 하나에다가 그거에서 막 그런데, 아니 그냥 오늘 좀 속상해서 그래요. 뭐 제가 뭐 한두 번 속상했어요. 뭐 늘 이런 거 막 밥 먹듯이 하는데. 뭐 내 채널이고 뭐 내가 할 수 있는 얘기니까 뭐 누구 저격하는 건 아니잖아 이게. 그냥 참 열심히 열심히. 아, 그래서 네 노래 뭐 네가 한 노래를 하라지 말라냐, 아니 그런 건 아닌데 이상하게 이상하게 약간 맞물릴 때가 있어요. 아니 아니야. 그럼 제 촉이 이상한가 봐요. <laughs> 아, 그냥 확 꽂혀갖고 아, 나도 내 동작이 안 어접했으면 좋겠다. 저 까는 거 아니에요. 그냥 뭐 전 저 나름대로 잘 하고 열심히 하고 있고 어차피 그러고 있으니까 제가 뭐 끝까지 뭐 이렇게 가는 인간이지 뭐 어떻게. 우리 회원들이 뭐 지루하지 않고 뭐 좋아만 해주면 좀 지루하면 우리 회원들 말씀해 주세요. <laughs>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답니다. 예. 내가 동작을 이상하게 하나. 저도 제일 안 좋은 게 자기 스스로 파고들고 편입된 생각을 하는 게 제일 나쁘다고 생각해요. 왜냐면 다양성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 사람이니까. 근데 저보다 저한테 다양성을 가지라고 하시기 전에 모든 사람들이 다양성을 가지면서 나한테 다양성을 가지라고 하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 또 뻘쭘하죠. 혼자 뭐 또 개지랄을 하니까. 나는 일도 똑같다고 생각해. 그렇잖아요. 내가 출근했고 직장생활 가면 뭐 레포트 쓰고 뭐, 아, 배운 게 없어서 뭐, 아, 나 그런 말 잘하는데 막. 하여간 뭐 이렇게 서류 정리해서 내야 되고, 이게 뭐지? 발표하는 거 뭐야? 아, 나 정말 짜증나. <laughs> 아, 무슨 프레젠테이션인가? <laughs> 하여간 이런 거 하잖아요. 그럴 때 누군가하고 자꾸 겹치거나 그럼 짜증나지 않아요? 그게 뭐 어쩔 수 없는 거니까. 그래서 그냥 또 좀 제가 요즘에 제정신이 아니에요. <laughs> 왔다리 갔다리 하고 기분도 기복도 심하고, 아, 참 인생에 이제 그 순간에 막 이렇게 막 그럴 때가 있는 것 같아요. 되게 정신 차리려고 노력하는데, 어휴, 생각보다 뭐 당해보지 않는 사람은 모르겠지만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뭐 여차저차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요즘에 조금 내가 굼뜨고 막 이렇게 잘 안 되니까 짜증도 나고, 원래 그런 스타일이 아니다 보니까 막 승질도 나고 그런데 막, 아휴, 또 내일 노래 찾아야지. <laughs> 짠.
아우, 날씨가 많이 더워요. 아. 갈증 나니까 막 집 있는 것만 좋아요. 막 집. <laughs> 쉬세요.